반갑습니다. 강가나 냇가에 있는 뚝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재밌게도 한자 이렇게 강가나 냇가에 있는 뚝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막다 방 또는 뚝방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강가에 있는 뚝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다 둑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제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언덕을 가리키는 언덕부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언덕부라는 글자는 본래 이 모양이 아니죠. 그럼 본래 모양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언덕부라는 글자의 본래 모양인데 이 글자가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새로운 글자의 왼쪽에 위치하게 되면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왼쪽 모양처럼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좌측은 바로 언덕을 가리키는 언덕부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글자의 오늘 배우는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오른쪽은 바로 방향을 가리키는 모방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모방 또는 방향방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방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막다 방 또는 뚝방이니까 그 음은 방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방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방향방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막다 방, 뚝방이라는 글자는 언덕이라는 뜻과 방향이라는 뜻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글자예요. 자, 이 방향방이라는 글자는 상형 글자인데 본래 강가나 냇가를 건너기 위한 그 작은 배 있죠. 뱃사공이 노를 저어서 건너는 바로 그 사공이 노를 젓는, 배 뒤에서 노를 젓는 그 배 뒷모습과 노의 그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만든 글자예요, 저게. 그래서 방향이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이 막다방이라는 글자는 언덕과 방향이라는 뜻이 결합된 겁니다. 자, 언덕과 방향이 결합해서 막다 또는 뚝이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을 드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것은 바로 언덕 중에서 아주 이상한 특징이 있는 언덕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특징이 뭐냐면 어떠한 방향을 따라서 쌓아 올린 뚝을 말하는 겁니다. 이 방향이라는 것은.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충 감이 잡히시죠? 네, 맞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강물이나 냇물이 넘쳐서 범람하는 것을 막고자 언덕을 쌓았는데 강물이 흐르는 방향을 따라서 나란히 쌓은 것을 가리켜서 이 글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뚝이라는 뜻이 있고 그 강가나 냇가에 있는 뚝이라는 것은 강물의 범람을 막는 기능을 한다라고 해서 막다라는 뜻도 있는 겁니다. 그게 재밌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강가나 냇가에 이렇게 쌓아 올려져 있는 그런 뚝을 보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우리가 방어라고 할 때 방자 또는 방지라고 할 때 방자, 방패에서의 방자, 소방에서의 방자, 예방에서의 방자가 바로 이 막다, 방, 뚝, 방이라는 글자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런 한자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냇물의 그 범람을 막기 위해서 쌓아 올린 그런 뚝의 모양을 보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하시면 쉽게 파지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막다, 방 또는 뚝, 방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